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네, 펜톤미술학원 평촌캠퍼스 입시반 전임 최병철입니다. 반갑습니다.
유튜브에 올라간 그림이 되게 많은데 나레이션은 처음 하세요, 맞죠?
예. 생각해보니까 그렇긴 하네요.
그쵸?
올라온 그림은 많은데.
네, 엄청 많은데 조회수 제일 많은 마카롱 기초 디자인도 쌤이 그리셨잖아요, 맞죠?
음. 아, 그게 조회수가 제일 많나요, 지금?
제일 많아요.
아, 그거에 맞는 그림을 좀 더 그려야 되는데 요즘 시간이 없네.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오늘 그리게 된 거는 뭐죠?
오늘 이제 사실 오늘 그린 건 아니고 이건 좀 예전에 그렸던 건데 어, 이제서야 나레이션을 좀 하고 영상이 제작이 되는데요. 그때 학기 초에 애들한테 좀 기본적인 걸 가르치느라고 이제 유리 질감으로 된 이제 장미랑 이제 이제 향수병 같은 거기다가 이제 물이랑 같이 해서 약간 아이들이 이제 면칠이나 이제 재질 표현에 대한 기본기를 잡기 위해서 제작한 영상인데요.
음, 지금 되게 붓질을 되게 막 휘갈기듯이 하면서 남기면서 칠을 하고 계세요.
예.
이거는 왜 이렇게 하는 거죠?
아, 저건 지금 그냥 이제 아무 얘기 없이 보면은 아, 저거 되게 필링으로 막 저렇게 느낌을 주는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알고 보면 이제 자세히 한번 이제 따지고 보면 굉장히 이제 면의 방향에 맞춰서 이제 들어가는 거거든요. 우리 수업할 때 얘기는 이제 섹션 라인이라고 하고 그냥 보통 이제 grid line이라고 하는데 그 grid line에 맞춰서 그 저 붓질의 방향을 써주고 가끔씩 이제 약간씩 엣지, 어, 줄 때마다 약간 그 라인을 틀어주는 정도로 표현을 하면서 이제 진행을 하는 거죠.
음,
요즘 이제 부드러운 그라데이션에만 이제 집착하고 되게 막 자연스러운 느낌으로만 끄집어내는데 그런 상황 안에서 저런 과감한 붓질, 붓터치를 이용한 힘이 딱 드러나게 되면 굉장히 그림의 가시성이 이제 생기게 되죠.
음. 그럼 아까 말씀하셨던 섹션 라인? 그 grid line 그거는 정확히 뭐예요, 그게?
음. 아, 그건 이제 그 면이 가지고 있는 고유의 어떤 방향성을 얘기하는 건데요. 근데 간단히 얘기하면은 그 우리 에스에프 영화 중에 막 사람 손 같은 거가 이제 컴퓨터에 딱 기계화처럼 막 들어가면 막 라인이 막 생겨서 들어가잖아요.
네. 네. 음. 네네네.
형태가 없이 그 라인만으로 그 형태가 정확하게 보이지게 하는 그런 거랑 이제 같은 맥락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아,
그 면이 가지고 있는 어떤 가로와 세로의 어떤 선상, 그 형태감이 딱 인지될 수 있는 어떤 외곽선, 방향성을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아, 네. 네. 아, 그 투시에 맞는 그 선상을 얘기하는.
그쵸. 그 선을 잘 찾아서 채색을 면칠을 하느냐, 아니면 그걸 막 다 흐트리면서 그냥 무시하고 칠하느냐, 갭차가 좀 많이 나게 되죠.
음흠.
그림을 완성을 했을 때.
음, 그렇다면 혹시 유리질감을 하는 거에 대한 꿀팁이 있나요?
유리질감이요.
네.
유리질감의 꿀팁이라고 하면 딱 한마디로 집착하지 마라입니다.
어,
집착.
본인들이 이제 채색해놓은 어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또 이제 grid line이나 섹션 라인에 이제 어, 치중해서 채색을 하다가 어?
네.
이거 이제 면칠이 잘못됐네 해서 그걸 수습하느라 거기에 막 집착하면서 토닝이 뭉개지고 어, 덧, 덧입혀지고 하는 경우가 많아요.
음, 음,
그러다가 보면 이제 유리질감 고유의 맑은 느낌이라든지 혹은 이제 화이트 면적이 좀 확 시원하게 이제 남는 구간이라든지 그 영롱한 느낌들이 많이 그때 막 사라지게 되죠.
음.
그리고 하는 게 무엇이냐? 화이트의 난도질이 되는 겁니다.
네, 맞아요.
그러면서 이제 유리질감이 텁텁해지고 어, 아, 유리가 아니라 마치 쇠처럼 보이고 하는 현상이 생기죠.
네. 그니까요. 금속이랑 유리랑 하면서 저 옛날에 할, 할 때도 되게 어려웠어요.
음. 음.
그,
그러니까 아이들이 이제 거기 이제 자기가 면칠 하나하나에 너무 집착을 하다 보니까 어, 그걸 나중에 막 수습하는 상황들이 생기는데 잘못된 방향의 수습이 생기고 어, 덧입혀지고 하면서 텁텁해지는 거죠.
음, 음,
원래 유리가 뭔가 투과되고 하는 느낌이기 때문에 굉장히 맑고 투명하게 나와야 되는데 그때 그 느낌이 잘 나오려면 자기의 어떤 사소한 실수 같은 그냥 이겨내고 넘어가는 게 중요합니다.
네, 네.
그 다음을 좀 기약하는 상황이 돼야지.
음,
그리고 자기가 실수한 부분도 나중에 표현하면서 얼마든지 다 수습이 자연스럽게 되고 그것도 그런 것들이 또 오히려 묘사처럼 보이게 만들 수 있거든요. 예, 그래서 유리질감 할 때 꿀팁은 딱 한마디로 집착하지 마라.
음, 집착하지 마라.
그거 하나입니다.
아, 그리고 지금 화면에서 보면은 붓을 되게 왔다 갔다 하면서 바꿔 쓰시잖아요. 둥근 붓, 사선붓, 평붓.
네네.
왜 어떤 기준으로 이렇게 바꿔서 쓰시는 거죠?
음. 아, 저 같은 경우 이제 붓을 굉장히 다양하게 많이 사용하는 편이긴 한데요. 딱 기준을 말씀드리면 저 같은 경우는 사선붓 같은 경우는 이제 큰 면칠을 할 때 그냥 넓은 부분의 면칠을 뭐 그라데이션을 준다든지 널찍하게 이제 칠할 때 주로 많이 쓰는 편이고요.
네. 네.
그리고 둥근 붓 같은 경우는 정말 이제 세세한 한붓 그리기의 묘사, 좀 자-, 자연스러운 어떤 굴곡을 그린다든지 할 때 쓰는 편이고, 평붓의 경우는 딱딱한 표현들, 이제 면 단계를 올린다고 하죠.
음,
자연스러운 큰 붓질이 사선붓으로 인해서 나오고 그 위에 단단한 면을 이제 쪼여 들어간다고 하죠. 그럴 때는 이제 너무 이제 밀도감을 올리거나 면 단계를 좀 올려줄 때 사선붓을 쓰게 되면 너무 쓸데없이 그라데이션이 들어가면서 제가 원하는 단단한 느낌들이 잘 안 나오더라고요.
음,
뭉개지기만 하고.
음,
그래서 이제 사선붓과 평붓을 잘 섞어서 쓰고, 그 최종 마무리나 혹은 중간 단계에서 둥근 붓을 이용해서 외곽 정리를 이제 매끈하게 좀 세련되게 한다든지, 어, 혹은 이제 한 방에 물방울 표현이나 질감 표현을 할 때 이제 쓰는 편이죠.
음,
그래서 좀 붓을 여러 가지 특성을 알고 이제 사용하게 되면 그림이 좀 더 이제 풍성해지고 단단해질 수 있죠.
음,
근데 많은 곳들에서 너무 사선붓 하나만 가지고 승부를 보는 경향이 있어서 그게 좀 안타깝죠.
음,
그런 것들을 보면 아이들도 거의 이제 다른 학원이나 이런 데서 옮겨온 아이들 보면 딱 붓을 열어보면 정말 사선붓밖에 없어요. 더군다나 이제 붓의 특성도 이제 모르고, 이제 사선붓도 보면 이제 그라데이션이 넣어질 수 있는 방향, 그리고 세워서 썼을 때 둥근 붓의 효과를 쓸 수 있게 만들기도 하고, 이런 여러 가지 상황을 알고 써야 되는데 그냥 막연하게 비벼서 쓰는 거, 요거 하나밖에 이제 모르는 것들이 참 보면 안타깝죠.
음.
예.
그러면 지금 화이트를 찍고 계신데 어떤 기준으로 화이트를 어디에 찍는 건지 궁금해요.
예. 네. 화이트는 당연히 이제 빛이 가장 많이 받는 구간에 이제 찍는 거죠. 예를 들면 이제 가장 모서리 부분이나 형태가 집중적으로 몰리는 구간이나 이런 부분을 찍는데, 그건 이제 거의 다 아실 테고, 거의 다 플러스 면칠에서 좀 실수가 있던 부분이라든지, 어, 면칠을 하다가 중간중간에 이제 맨종이가 이렇게 남는 구간이 있잖아요.
음,
이제, 이제 간격이 좀 남거나 그런 부분에다가 화이트를 찍어서 그 남겨진 면을 표현으로 이제 바꾸는 거죠.
네.
어, 그런 식으로 자기가 실수한 부분이나 좀 어색한 부분들을 화이트를 찍을 때 좀 수습을 해주면 그게 마치 의도된 현상처럼 보이면서 되게 더 자연스러워지고 그 자체가 밀도가 되는 상황이 생기죠.
음,
그런 식으로 자주 찍는 편입니다.
어. 자, 그럼 이렇게 그림을 그려봤는데요.
예.
어,
마무리 어떻게 할 거야?
<laughs> 어, 멋있는 그림 많이 기대하겠습니다.
제가 뭐 상황 될 때마다 이제 멋있는 어떤 효과라든지 노하우 같은 거 많이 전수해 드릴 테니까요. 어, 얼마든지 이제 요구하시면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laughs> 안녕. 안녕.
아, 싫어, 그건.
<laughs>